좀 줄이나.
줄여.
너무 물렸어.
와, 이게 2,400kg 했네, 자기야.
자기야 지금 알았어.
어? 알았어.
이게 막 찌꺼기가 많이 나와. 그래서 이거 다시 볶아갖고 이는 소쿠리 같은 데 이렇게 쳐면 그 찌꺼기가 나와.
아, 맞아, 맞아.
내가 어제 검색해보니까 병원은 커서 사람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
많아. 몰라 토요일이라서 마늘 난 거 없으려고.
뭐 토요일은 더 많지.
근데 한두 번은 저가지만 너무 그 아프다고 자꾸 맞으면 애가 약해서 자꾸 주저앉아져. 애가 약해지잖아.
몇 시지? 뭐 저거 안 봐도 돼?
뭐?
콩?
봤어?
어머니, 제가 볼게요.
응, 조금만 볶으면 돼. 가만히 있어.
이게 제가 다 여기 있다, 어머니.
응.
그거 한번 버려 이렇게 놔야 돼.
아니, 아니요.
채를.
그 뭐야.
뭐?
참기름 한번 주세요.
어떻게?
참기름, 참기름.
이거 지금 하는 게 아니야.
아, 그게 참기름 한번 주시라고.
엄마 하는 방법이 있대.
참기름으로 하는 게 식용유로 볶아야지.
아, 그게 참기름 한번 주세요, 어머니. 그냥.
참기름?
예.
왜?
그냥 한번 주세요, 빨리. 내일 우리가 가져갈 거니까.
아니 이거
<laughs> 아, 그냥 한번 줘보세요, 어머니. 참기름.
자, 할머니?
아, 어머니, 어머니라고 했지.
<laughs> 할머니라고 할머니라고 했는데 줘봐요 할머니 그랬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줘봐요 할머니 그랬는데.
뭐 할머니라고 했어. 내 어머니. 참나. 줘보세요, 어머니. 줘보세요, 어머니.
거기다 넣는 거 아니라니까.
엄마, 그
이거 채를 쳐야 돼.
예, 알았어요, 어머니.
기름을 구면 어떻게 쳐려고 그래?
엄마 맛없어 우리가 가져왔네. <laughs> 엄마는 엄마가 새로 해.
꺼, 꺼, 꺼.
됐어. 여기 있어, 이제.
뭐 채? 저기다 걸러?
안 나와 이제 안 나와 이제 찌끄러기. 기름을 쳐갖고 안 나와 찌끄러기.
예.
해봐.
아,
다 됐지.
됐고. 예, 진간장.
잘 갖다 해. 엄마한테 시키는 거야?
아, 네. 아. <laughs>
<laughs> 아니,
진간장 넣으면 짜고 산대.
아니, 어머니 진짜 왜 이렇게.
<laughs> 엄마
진간 고추장은 내야 돼.
고추.
어디서? 엄마 나 또
야요? 어우.
그러니까 그 내려면 힘들까? 엄마 아예 꺼내놓자.
뭐를
이 고추장 통에 좀 덜어놓자. 여기다 할까?
통이 있던 거 있겠어, 병.
병?
병.
여기 있어 엄마.
거기다 거기다 담아.
여기다 덜어?
간장 넣으면 짜올 건데.
아니, 어머니. 여기다 넣으라고?
응. 엄마 오정외과도 전화로 예약은 안 되지?
예약 안 되지, 저기.
안 되지?
예약 안 돼, 다. 병원 예약 안 돼.
병원은 다 안 돼.
8시에 가면 돼.
음. 지금 시간이
뭐, 이 정도면 넣어도 되죠, 어머니? 더 넣어요?
시계 안 맞아.
한 번에 다 뚝 담아내.
이거 어머니가, 씨.
자꾸 시키는 거.
아니, 내가 이거 어떻게 마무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laughs> 이 양반이 <laughs> 엄마를 자꾸 시키네.
여기 되죠. 진간장 너무나 많이 넣으면 짜니까. 이 정도면 더,
응, 멸치가 별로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 다 먹어, 다 먹고 안 나와, 이제.
나오네 엄마. 더 힘들어. 나오네.
굵은 거 나와지, 굵은 거 찌끄러기.
아, 이거 같이 있는 거구나. 마지막에 있는 거 아니야? 달라붙잖아.
물려서 좀 많이 했지.
지금 다 넣어야 돼. 다 똑같으니까.
올려. 어머니 고추장.
아, 저게 너무 튀어. 바꿔봐.
고추장 얼마큼 넣어야 돼?
그러니까, 엄청
됐어. 야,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이거?
너는 엿을 넣으면 돼. 이게 끝이야?
뭐, 끝이지, 저기야.
그럼 불 끈 다음에 되는 거 아니야? 다 익었으니까. 아,
다는 뭐하는데 이렇게 않게 나오는지 몰라.
누가요?
검둥이.
검둥이.
우리가 불 켠 거 아나? 일어난 거.
응?
우리가 일어난 거 아나?
아니, 일어나는 난 저게 않게 나와서
아, 이거 물려서 좀 더 넣어야 되나?
그래, 타, 타.
윤기가 없다.
그러니까.
그러면 한번 맛을 보고 엿으로.
엿을 넣어야지, 엿을.
먹어봐.
아니, 자기가 먹어봐야지.
달아?
아니, 안 달 것 같아.
아우, 짜네, 짜. 아우. 그랬어. 맛없어 보이는데?
됐어. 맛없기는 뭐 맛없을 때도 있고 맛있을 때도 있고 그렇지 뭐.
엄마는 안 먹어보고 왜 그렇게 말을 해? <laughs> 어? 먹어볼 생각이 없다는.
아니, 맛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렇지 뭐. 똑같이 되는 게 아니잖아.
이!
조금 더.
엿을 너무나 많이 넣는데? 안 돼, 이제.
그 윤기가 없어 보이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지? 이게 아닌데?
자기가 한 거니까 드셔봐, 엄마.
어때? 좀 짜지?
안 짜.
어?
안 짠데.
어.
질겨.
응.
밥 반찬이니까. 밥 반찬 됐어. 밥 반찬이 됐어.
맛있다고 해줘야지, 엄마.
맛이 없는데 맛있다고 그래요.
응. 응.
확실히 이게 요리가 쉬운 게 아니야.
멸치를 한번 볶아놓으면 바로 그냥 고추장 넣고 엿 넣고 그렇게 해야 돼요.
응, 그러니까.
자꾸 볶으면 저가 그만이야.
못마땅한 표정. <laughs> 내 거 자기야. 응, 먹어봐, 이제.
어때?
맛있네.
맛있어?
<laughs> 누가 메리치 볶는데 그 기름 선재름 넣고 볶아.
가야 돼, 8시야.
8시야?
어.
가자, 엄마.
아니, 55분.
깜깜해, 엄마? 이 불이 왜 안 들어와?
응?
이거 왜 불이 안 들어와?
내가 꺼놨어.
엄마 우산 어디 있어요?
응?
우산.
그거
이거 가져가?
우선 그거 있잖아.
이 큰 거?
응.
이거 하나면 되겠지 뭐.
하나만.
응.
하나 저리 들어간다는데 너는 왜 이렇게
금둥아, 비 오잖아, 들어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저기도 한번 섞어보자.
그리고 황진이가 세상에 진짜 하고 싶던 말이.
검사 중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세요.
여기 좋네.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예, 저렇게.
고객님의 혈압은 최고 혈압 100.
어떤 할머니 양쪽 다 했는데 죽을 때까지 안 아프다 죽었으면 좋겠대. 했어도 아프다.
댕기라 걸려서 자빠진.
전주 가서 몇 년 됐어. 서울 사는 사람들은 하나 300만 원씩 내도 전주 가면 100만 원.
전주가 그렇게 싸요?
응. 저 우리 영감은 100송씩 하고 그랬는데.
괜찮아요, 그래?
응. 우리 이렇게 동경이 정했지. 대전이 했지. 동국대도 했지.
안 아파야지 살.
예. 먼지병이 또 먼지 주에 술 세기 전에 마지막 주에 저 1월 달에 또 입이 아프다고 우리 막냉이 바빠서 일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또 가가 와서 안 데리고 왔다. 안 데리고 갔다. 에이.
아버지 살리려면 그다 와야지.
예. 아이고 영감 얼른 죽었으면 좋겠어.
그래. 죽을 때 내
나는 괜찮은데 죽도 아니야. 죽을 나이가 됐어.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데 왜 죽어?
응? <laughs>
병이 자꾸 데리고 다니는데 왜 죽어?
아이고
죽으려고 하면 또 살리나고 살리나고 하는데.
내가 민망해 죽겠어. 그래서 내가 그런 소리 하면 뭐라고. 엄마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그들 오라고 하면 내 개 싫어 죽겠다.
그래요.
예. 그것들도 먹고 살아야지. 우리 기다리기가 겁나고 어지간해서 먹고.
혈압계로 검사하고 계십니다.
괜찮아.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고객님의 혈압은
해봐라.
온 김에 해 좀 또 언제 와서 한다고 또 안 한다고 그러면.
기침을 하면 여기가 아프다고.
그 다행히 엄마 이상 없다니까. 아,
약방에 가니까 뭐 나갔다 왔더라고. 그래서
응. 이쁘지?
아니 이거 봐. 여기 나 이렇게 쓰겠다.
이건 어떻게 해요?
55,000원.
아.
이거는
이건 65,000원. 낀 거는 66,000원.
야, 이거 그 정도로 정서방가.